안녕하십니까. 오늘 지젝 시간이죠. 가장 숭고한 히스테리 환자 오늘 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히스테리 환자 대립자들의 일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실제는 이원성이 있습니다. 이 이원성이 일치한다는 것이죠. 이 대립적 그 성질이 일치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헤겔에 의하면 실제는 상징화에 의해 전제된 것인 동시에 상징화에 의해 상정된 것이다 그랬습니다. 상징화에 의해 전제됐다는 것은 그 상징화 이전에 <clears throat> 이미 이 실제는 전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 동시에 실제는 상징화에 의해서 상정된 것이다. 상징화에 미끄러짐으로써 상정된 것이다. 이 둘이 일치한다는 것이죠. 향락과 잉여 향락도 일치하는데 실제 핵이 향락을 주는 실질로 만들어지는 한, 즉 몸으로, 실질로서의 몸, 향락으로서의 몸으로 만들어지는 한, 이 이원성은 향락과 잉여 향락의 형식을 갖는다. 향락하는 몸은 상징화에 의해 구조화된, 배열된, 분열된 텅 빈 기반이다. 요게 이제 그 상징화에 의해 전제됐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상징화에 의해 구조화된, 분열된, 배열된 텅 빈 기반이다. <clears throat> 이것이 향락하는 몸으로서의 향락, 향락으로서의 실제, 실제 핵이 향락을 주는 실질로 만들어지는 한, 실제 핵이 향락을 주는 실질로 만들어지는 한, 이것은 향락과 잉여 향락의 형식을 갖는데, 향락은 상징화에 의해서 전제된 그런 기반이고, 이 작업은 나머지를 생산하는데 이 향락은 잉여 향락을 생산하게 되죠. 이 향락을 지향하면서 얻는 게 잉여 향락입니다. 향락은 이 텅 빈 기반이에요. 그냥 이걸 왜 향락이라고 했는가? 이 텅 빈 기반이 있어야 우리는 그 대상을 상정할 수가 있는 것이죠. 대상을 상정해야 주체의 욕망의 운동이 일어나는 것이고, 그렇게 해야 잉여 향락이 생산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향락하는 몸이 이 결여 없는 기반을 가진 완벽한 것일 때는 잉여 향락이라는 게 있을 수 없어요.
예, 실제는 불활성적, 실증적 현존의 충만함이고, 불활성적이라는 것은 이거는 뭐 <clears throat> 우리가 주체가 좌지우지할 수 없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실증적 현존의 충만함이고, 네, 실증적 현존은 이 실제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결여되지 않는 것이에요. 완벽한 것입니다. 이것은 뭐 충만한 것이죠. 동시에 상징화의 한복판 안에 있는 텅 빈 구멍이다. 이게 이제 그 상징화에 의해 상정된 것으로서의 한정입니다. 이게 바로 상징화의 한복판에 있는 텅 빈 구멍이란 뜻이에요. 선제적으로 불활성적이고 실증적 현존의 충만함이고 선제적으로 선험적으로 결여되지 않은 것인데 동시에 상징화의 한복판에 있는 구멍, 텅 빔이기도 합니다. 절대적 부정성으로서의 실제라는 대상은 대타자 안의 구멍을 구현하는 대상의 모든 일시성을 가지고 있고, 절대적 부정성으로서의 실제, 절대적 부정성으로서의 실제, 이것이 대상인데 대타자 안에 구멍을 구현하는, 즉 대타자의 결여를 구현하는 모든 대상의 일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구현된 부정이기 때문에 그것을 부정할 수 없다. 그리고 이것은 구현된, 어디서 구현된 거예요? 절대적 부정성이라는 이 실제로부터 구현된 것이 뭐냐? 대타자 안에 구멍을 구현하는 대상의 모든 일시성들이에요. 그래서 부정을 할 수가 없어. 절대적 부정성의 실증적 자료 자체 역시 구현된 부정으로서 부정할 수 없다. 이게 대상의 모든 일시성을 가지고 있는 구현된 부정, 그게 바로 이 말이죠. 절대적 부정성의 실증적 자료로서 실증적 자료 자체 역시 구현된 부정이기 때문에 어디서 구현됐느냐? 절대적 부정성으로부터 구현된 것이기 때문에 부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향락 때문에 잉여 향락이 생산되기 때문에 이 잉여 향락은 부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 향락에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정할 수가 없는 것이죠. 실제라는 것은 충만함이지만 동시에 텅 빔이다. 실제는 항상 동일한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고 상징화가 좌초되는 바위고 모든 세계 안에서, 모든 가능한 상징적 세계 안에서 동일한 것으로 머무는 핵이다. 다른 편에서 실제는 언제든지 소멸하고 자신의 일관성을 잃을 수 있는 현실의 근본적인 일시적 지위가 강조된다. 현실의 근본적인 일시적 지위.
요게 단어에 의해서 사례되는 사물이 되겠죠. 실제는 언제든지 소멸되고 자신의 일관성을 이룰 수 있어요. 무엇에 의해서? 상징화에 의해서. 상징화에 의해서 자신의 일관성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로서의 실제, 이 본질로서의 실제, 이것은 충만함, 이 결여되지 않은 것, 이거는 뭐 우리가 건드릴 수가 없어요. 이건 부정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이거는 불활성적인 거예요. 예. 그러나 이 실제에 소멸되고 일관성을 이룰 수 있는 이 가능성이 있는 이 실제의 요소는 바로 불활성적인 것이 아니라 활성적인 것이 되겠죠. 상징계 안에서 동화에 저항하는 단단한 핵으로서의 정신외상적 사건은 실증성 안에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텅 빔을 폐색하는 환상적 구조물에 의존한다. 실증성이라는 것은 뭐 실제성, 어떤 그 존재성을 얘기하는 것이죠. 정신외상적 사건은 존재로 존재한다기보다는 하나의 환상적 구조물이다. 내가 어떤 사건을 만났을 때 그 사건이 나에게 외상이 되는 것은 그 사건 자체라기보다는 사건이 나에게 텅 빔을 폐색하는 환상적 구조물, 이것 때문에 나에게 외상적으로 존재하게 되는 것이죠. 사건이 외상을 일으키는 게 아니라 그 사건에 대한 환상이 외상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이는 우연성에서 실제 대상의 논리적 일관성으로의 이행이라고 자크 알랭 밀레가 말합니다. 우연히 다가온 실제로서의 이 정신 외상적 사건이, 이 사건이 나에게 하나의 외상을 일으키는 것은 바로 논리적 일관성으로의 이행인데, 이 중간에 뭐가 있느냐? 환상적 구조물. 우연성에서 실제 대상의 논리적 일관성으로의 이행에 그 중간에 환상이 있는 것이죠. 그것은 실증적 자료 안에서 잡히는 게 아니라, 예, 존재 안에서 잡히는 건 아니에요. 왜 이 정신외상의 영향이라는 게 존재 안에서 잡히는 건 아니에요. 사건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외상이라는, 정신외상이라는 존재로 구성되는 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사건을 통해서 내가 환상을 일으켜서 그 환상이 정신외상적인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이죠. 실증적 자료 안에서 잡히는 게 아니라 건축된 것이다. 이건 건축된 것입니다. 건축된 거예요. 그 미지수 X의 논리적 일관성을 부여받은 것이다. 뭐에 의해서? 환상에 의해서. 환상에 의해서 이 미지수 X의 순전히 논리적 일관성을 부여받은 것입니다.
글로 써진 것과 써진 것에서 벗어나는 것의 일치. 불가능한 것은 글로 써진 것에서 벗어나는 것이며 어떤 관점에서는 기표와의 차이 안에서의 글로 써진 것, 기표와의 차이 안에서의 글로 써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가? 불가능한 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은 결국 뭡니까? 상징화될 수 없는, 상징화를 좌초시키는 것이죠. 상징화될 수 없는 것, 알 수 없는 겁니다. 무슨 뭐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라든지 그런 것처럼 글로 써지긴 했어요. 근데 이걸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예. 그것은 대상편에 있고 주체편에 있지 않다. 그러니까 이 글로 써진 것이라는 거, 그 다음에 써진 것에서 벗어나는 것, 써지긴 써졌는데 거기서 벗어나는 것, 그 불가능한 것이죠. 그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이 글로 써진 것과 써진 것에서 벗어나는 것은 같은 거예요. 예. 글로 써진 게 있고 써지지 않은 게 있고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글로 써진 것 안에 써지지 않는 것이 있는 것이죠. 예. 글로 써진 것 자체 안에 써지지 않은 것, 즉 미끄러진 것, 상징화되지 않은 것이 있다는 것이죠. 실제는 quid, 본질에 대한 quod, 존재의 잉여처럼 고유성, 본질 없는 대상의 순수한 이것처럼 나타난다. 반면에 정신외상적 실제는 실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 정신외상적 실제는 실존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존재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quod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련의 고유성, 본질을 갖고 있다. 이런 역설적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라고 할 수 있죠. 실제는 본질에 대한 존재의 잉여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정신외상적 실제는 존재에 대한 본질의 잉여가 되는 것입니다. 실존에 대한, 존재에 대한 고유성, 본질의 잉여가 되는 거예요. 실존은 없는데, 존재는 없는데 고유성이 있다 이 말이죠. 정신외상은 근본적으로 공상적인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 정신외상은 근본적으로 공상적인 것이다. 상징적 대타자 안의 텅 빈 위의 환상적 투영이다. 상징적 대타자 안에 텅 빈 위의 환상적 투영이다. 우리가 그 실존을 거부해야 하는 실체이다. 그것이 존재를 거부해야 하는 실체. 그러니까 여성이 강간당하는 그 정신 외상을 입었을 때 이것은 그것에 이제 본질이 있겠고 그것의 존재가 있겠죠. 예.
예를 들기는 조금 좀 그러네요. 정신외상은 근본적으로 공상적인 것이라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실존이 없다는 거예요. 정신외상은. 예. 존재가 quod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고유의 본질 quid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정신외상. 그 가운데 바로 중간에 이 환상, 이 환각이 있다는 것이죠. 환상. 예, 환상적 투영이 있다는 거예요. 프로이드에게 정신외상적 사건은 부친사례이다. 예. 예, 이 부친사례. 이것은 존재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부친사례라는 실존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근데 이 부친사례가 왜 구성되어야 되느냐? 그것의 흔적을 찾을 수는 없지만, 즉 존재를 찾을 수는 없지만, 이 quod를 찾을 수는 없지만, 문화의 등장을 설명하기 위해서 부친사례라는 외상적 개념을 건축해야 한다. 예. 이거는 건축되는 것입니다. 예. 헤겔의 노동, 그 다음 막스의 노동. 헤겔의 노동은 선험적이고 형식적인 개념입니다. 그건 주인을 위한 노동입니다. 그러나 이는 주인과 노예의 상호 주체적 관계 속에서의 노동인데, 노예는 주인 앞에 자신의 향락을 인정하지 못하고 강박적 활동처럼 선험적으로 그의 노동은 형식적으로 구조화되어 있습니다. 선험적 형식적으로 구조화된 거예요. 예, 그래서 선험적 형식적 구조 개념입니다. 헤겔의 노동은 그런 거예요. 이게 이제 주인 담론에서 나오는 것이죠. 이 주인과 노예는 그 상호 주체적 상징적 관계 속에서 선험적으로 형식적으로 구조화되어 있는 거예요. 그 선험적이고 형식적으로 구조화되어 있는 노동을 노예가 사후적으로 하는 것뿐이죠. 구조화되어 있는 거예요. 이 구조화된 것을 사후적으로 실천하는 것이죠. 막스에게서 지배의 사회적 관계들은 생산력 발전에 따라서 노동의 한정된 수준에서 일어난다. 그것은 노동의 조직과 생산력의 발전에 따라 행사된다. 구조화가, 노동이라는 그 구조화가 사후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노동이라는 구조화가 이 노동의 한정된 수준에서 사후적으로 생산력이 발전함에 따라서 또 노동의 한정된 수준에서 사후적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이 관계는 사후적이에요.
구조화가 먼저 있고 그 구조화를 실천하는 의미의 노동이 아니라 선험적 형식적 구조화 없이 단순히 생산 과정 속에서 생산력을 변동시킴으로써 구조화가 사후에 일어나는 이런 관계가 막스의 노동관계입니다. 생산력과 노동의 관계예요. 오늘 대립자들의 일치라는 개념은 결국 실제라는 것의 선험적 개념과 사후적 개념의 일치, 정신 외상에 있어서의 quod와 quid의 역설이 있었죠. 실제라는 것은 본질에 대한 존재의 잉여처럼 나타나는데 정신외상적 실제는 또 존재에 대한 본질의 잉여처럼 나타난다. 이 두 가지가 일치한다. 예, 글로 써진 것과 써지지 않은 것이 일치한다. 예, 글로 써지지만 그 안에 써지지 않은 것과 일치한다는 건 뭡니까? 글로 써졌는데 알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일치하는 것입니다. 부친 사례. 정신외상적 사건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환상에 의해서 외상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것은 외상은 건축되는 것이다. 아, 외상은 건축되는 것이다. 이것은 자칼랭 밀레의 말을 빌면 우연성에서 실제 대상의 논리적 일관성으로 이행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실제는 회귀하는 것이고 상징화가 좌초되는 밤이고 상징 세계 안에 동일한 것으로 머무는 핵이다. 그렇지만 언제든지 소멸되고 자신의 일관성을 잃을 수 있는, 즉 상징화됨으로써 자신의 일관성을 잃을 수 있는 현실의 근본적인 일시적인 지위도 역시 강조됩니다. 상징화에 의해 전제된 것인 동시에 상징화에 의해서 나중에 상정되는 것이다. 향락은 본질적인 것이고 구조화되고 분열되고 배열되고 텅 빈 기반이라고 할 수 있지만 거기에서부터 현존하는 잉여 향락은 바로 향락과 일치하는 성격을 갖는다. 실제는 충만함이지만 동시에 상징화 안에 있는 텅 빔이다. 절대적 부정성으로서의 실제, 이건 원부정성, 실제죠. 원부정성. 예, 원부정성으로서의 실제. 이것은 대타자 안에 구멍을 구현하는 모든 일시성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부터 구현된 부정이 나오는데 그 구현된 부정, 이것은 부정할 수 없다. 네, 절대적 부정성과 일치한다는 것이죠. 예. 이 향락과 잉여 향락이 일치하듯이 절대적 부정성과 구현된 부정성, 이것은 일치하는 것이며 부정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 지젝 히스테리 환자 책이 좀 이해하기 쉬운 부분은 좀 이해하기 쉽고 어떤 부분은 이해하기가 좀 어렵고 그렇습니다. 저도 이거 지금까지 한 15번은 읽은 것 같아요. 그러나 매번 읽을 때마다 기억이 안 나고 새로운 그 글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제가 강의하는 게 다소 미진하더라도 여러분께서 그 핵심만 잘 간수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